안녕하세요. 쉽게 그러나 간결하게 교사용입니다. 오늘은 103쪽에 있는 필수예제 1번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을 한번 보여볼게요. 자, 문제는 적혀져 있고, 자, 이때 우리가 여기 있는 요 점을 보고 뭐라고 하냐면, 이것도 당황스럽네. 자, 요 점을 보고 우리 뭐라 불러? 이게 x절편이라고 부르지. X절편이라는 건 y에 0을 집어넣은 x값이니까, 즉 y에다가 0을 대입할게. 자, 0을 대입해 주시면 그 얘기는 결국 x의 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가 equal 0이 되는 x의 값이 x는 뭐하고 1과 또는 x는 얼마 나온다? 여기가 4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결국 두 근이 주어졌지, 그지? 두 근이 주었으니까 우리가 두 근의 합, 즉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는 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인 4는 결국 a분의 c가 될 거니까 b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그지? 자, 따라서 a는 얼마가 되고요? 마이너스 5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얼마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a에서 b를 빼라 했으니 a 빼기 b를 해주면 정답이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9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자, 2차 함수의 a와 b의 값을 구하라 그랬고, 자, 필수예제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여기에 있는 요걸 보고 우리 뭐라 x절편이라고 보면 됐어요. x절편. X절편은 y에 0을 집어넣은 값이 되기 때문에 결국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ax 더하기 b equal는 0이 될 거고, 자, 그때 그 x절편이 x가 얼마라는 거야? x가 마이너스 1과 x는 뭐가 나왔냐면 2가 나왔으니 요 마이너스 1과 2를 보고 우리 뭐라 불러? 근이라 부르지, 그치? 그럼 두 근의 합인 마이너스 a분의 b 1은 결국 얼마가 되는 거야? a가 될 거고, 두 근의 곱인 마이너스 2는 결국 마이너스 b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a는 1이 될 거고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 확인해 주세요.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건 a 더하기 2b의 값을 구하랬으니 a 더하기 2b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지? 5라고 보여주시면 됩니다. 문제입니다. 이차함수의 x축과 만나는 두 점, x축과 만나는 두 점, 또 뭐야? x축과 만나는 두 점, 걔 똑같은 실수를 하네. 자, 요거는 우리가 뭐라 x절편이라고 그랬고, x절편의 값이 마이너스 2와 b가 주어졌는데, 그럼 이게 결국 공통으로 y는 얼마라는 거야? 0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 맞지? 그래서 y가 0이 되는 식, 즉 3의 x의 제곱에 플러스 3의 x에 더하기 a equal는 0, y를 0 집어넣었으니까 아무래도. 자, 그때 x의 값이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의 값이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지, 그치? 그 마이너스 2하고 b라는 두 개의 근이 주어졌으니까 살짝 해주고 싶은 게 뭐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1 될 거고, b는 얼마야? 그대로 멈춰라 1, 맞지?
자, b가 2라는 걸 구했단 말이야. 그럼 이제 두 근의 곱해야 되죠. 자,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될 거니까 나는 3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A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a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지. 자, 이때 b에서 마이너스 a를 빼라 했으니 1 더하기 6이 되니까 얼마? 마칠 게 7이죠, 그쵸? 3번 문제입니다. 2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x축과 두 점 사이의 거리. 와우. 두 점 사이의 거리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굴러간 그래프라고 쳤을 때 두 근이 여기에 이렇게 있죠. 여기가 알파, 여기가 뭐야? 베타 이렇게 있어. 알파, 베타. 자, 그러면 결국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요걸 물어본 거죠. 요걸 물어본 거예요. 사이의 거리. 자, 요 사이의 거리가 얼마? 4. 너 4래요. 4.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이거는 그렇게 풀자. 4니까 여기가 알파면 4보다 베타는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거야? 알파가 4만큼 떨어져서는 알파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지? 4가 되는 거 맞죠? 되셨나요? 자, 그러면 두 근이 알파와 뭐가 더 주어졌냐면 알파 더하기 4가 주어져 있고, 그때 y의 값이 0이 될 거니까 x의 제곱 플러스 ax 빼기 3 이퀄는 0이죠? 참고 축의 방정식 문제 풀고 싶은데 지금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풀어봅시다. 자, 두 근이 주어졌으니까 당연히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두 근의 곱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4알파는 마이너스 a분의 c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3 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 그럼 알파의 제곱 플러스 4알파 더하기 얼마? 3이 0이 되기 때문에 알파는 뭐가 되거나 마이너스 1이 되거나 또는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a를 구해야 될 건데 a는 두 근의 합이잖아, 그지? 이 알파 플러스 4라는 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가 될 거야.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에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가 되고 2는 마이너스 a가 될 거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2라는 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알파가 마이너스 3이면 알파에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가 결국 마이너스 a가 되니까 a는 얼마 되는 거야? 2가 되는 두 개의 값을 구할 수 있어. 그 중에서 우리가 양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양수 a니까 여기에 2라고 딱 구할 수 있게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도 정백습니다.